NC와 롯데의 시즌 10차전 경기입니다. 도움 말씀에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1번에 김주원, 2번 권희동, 권희동이 2번까지 올라왔고 3번 박건우, 4번 이우성, 이우성 선수가 4번 배치가 됐습니다. 목지훈 선수는 13경기 올 시즌 등판을 했는데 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모두 선발 등판 경기였습니다. 1번에 고승민, 2번 손호영, 3번 레이에스, 4번 전준우, 5번에 윤동희. 1.94의 낮은 평균 자책점, WHIP 역시 1.06으로 특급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볼이 빠른 투수에게는 볼이 빠른 볼이 더 힘들거든요.
예. 변화구 때렸는데 땅볼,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박승 유격수가 몸을 던졌는데 그 옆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투투 피치, 주자 뛰고 타자 때렸는데 이 타구가 넓어진 1, 2간을 완전히 뚫었습니다. 김주원 3루 도착. 연속 안타로 경기를 시작하고 있는 NC 다이노스. 풀 카운트에서는 어떨지. 유강남 포수가 몸쪽 다가갔습니다. 1루 견제. 이 상황에서 홈 뛰어듭니다. 홈에서 세이프! 홈을 훔친 김주원, 선취 득점 NC 다이노스. 사각형을 그리고 있는 김태형 감독.
세이브는
원심 그대로 유지. 김주원이 홈을 훔칩니다. NC 다이노스의 선취 득점.
견제를 했어요. 그런데 나승엽 선수 스윙을 하면서 조금 더 미끄러졌군요.
초구를 당깁니다. 3루간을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안타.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오는 것을 의심이 여지 없이 배트를 해서 지금 타격을 하고 있는 NC 다이노스 타자들입니다.
예. 자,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왔습니다. 1회에 2명, 2회에도 2명을 지금 내줬습니다.
발이 빠르지 않는 이상은
스윙 삼진! 시즌 타율 2할 2푼 5리, 홈런 4개, 19타점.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에 안타! 최원준의 이적 후 첫 안타는 적시타가 됩니다. 3루! 3루에서 아웃! 이닝은 3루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1회, 2회 모두 베이스 위에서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나왔고 특히 2회 아웃 카운트, 마지막 아웃 카운트는 3루에서 나오고 말았습니다. 점수 2대 0으로 NC가 앞섭니다. 사직입니다.
11구 20을 잡았어요.
오,
롯데자이언츠의 오늘 경기 첫 출루 5번 타자 윤동희. 날마다 다른 플래카드를 들고 계십니다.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 중견수 앞에 안타.
최원준 선수가 잽싸게 돌아왔기 때문에 윤동희 선수가 한 베이스를 더 못 갔어요.
목지훈의 투투 피치 잡아당겼고 이 타구가 3루간을 빠져나갑니다. 윤동희는 멈춤짓을 받았습니다. 1사 주자는 만루. 그리고 오랜만에 스타팅으로 돌아온 나승엽 8번 타자에게 만루의 배치가 깔려 있습니다.
불리한 카운트에서 나승엽 선수는 최소한의 외야 프라이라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목지훈 선수가 그걸 허락하느냐 안 하느냐예요.
바깥쪽 스윙 삼진. 이 기회에서 결국 삼진 돌아서고 있는 나승엽 8번 타자. 땅볼 유격수 김주원 2루에서 이닝 종료. 1사 만루의 찬스, 롯데자이언츠 따라붙지 못했습니다.
그냥 한복판에 빠른 볼을 투구를 하도록 얘기를 해놓을 것 같아요.
3볼 밀었고 오른쪽에 안타. 김주원 2타수 2안타. 스윙 삼진. 155의 빠른 공 바깥쪽 모서리.
견제할 때는 크게만 발을 들지 않습니까?
예,
그냥 짧게도 들고 견제를 해야 됩니다. 가볍게. 그래야 예측 출발을 못하게 돼 있어요. 예, 지금 갔어요.
뛰었습니다. 쏩니다. 2루에 김주원이 더 빨랐습니다. 세이프. 이 주루라는 툴도 사는군요.
네.
박건우 밀어보낸 타구고 우익수 고승민 잡았습니다. 투아웃. 일곱 번째 공이 몸쪽으로 깊었습니다. 볼넷 출루.
더 깊숙이 바깥쪽 안쪽으로 늘려다 보니까 흔들리고 있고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쓰리볼이니까 편안하게 지금 가운데 던졌어요.
예. 주자 뛰고 3루, 3루에 세이프! 김주원 선수 오늘 한 경기 3도루를 3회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휘집도 풀카운트 승부. 6구 2공 다시 볼입니다. 2사의 주자는 만루가 됐습니다. 오늘 고전하고 있는 알렉 감보아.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 높은 공 감아 돌렸고 유격수 쪽 땅볼 2루에 이렇게 이닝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는 2루에서 잡히고 있습니다. 잘로는 만루. 2회에 결국 뭐 동점이나 역전을 만들지 못하고 밀었는데 이번엔 1, 2가 뚫었습니다. 유강남 2타수 2안타.
일곱 번째 공이 빗나갔어요.
네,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목지훈이 잠시 주저앉았습니다. 2사까지 잘 잡아놓고 주자 2명을 내보낸 목지훈. 8번 타자 나승엽.
바로 김현규 선수를 투입하려고 좀 준비를 시켰거든요.
나승엽의 타구 센터 쪽 떨어지면서 안타. 유강남이 3루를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추격에 성공하는 롯데자이언츠. 나승엽에게 두 번의 실패는 없었습니다. 9번 타자 박승욱. 4구 끌어당긴 타구, 이 타구가 내야를 빠졌어요. 3루자 홈인. 스코어 2대2 동점. 박승욱에게도 두 번의 실수는 없었습니다.
변화구인데 타이밍이 빨라가지고 한 손을 놓으면서 컨택을 했는데 정말 좋은 곳으로 1, 2루로 빠져나갔습니다.
예, 16경기 1.32의 평균 자책점 1승에 8홀드. 잡아당긴 타구인데 라인 드라이브 아웃. 잔루 1, 2루. 그러나 나승엽과 박승욱이 이 경기를 동점으로 끌고 왔습니다. 2.08의 WAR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잡아채고 왼쪽에 안타. 세 번째 타석에서 감보아 상대 첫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박건우 3번 타자. 이우성 초구 타격, 이 타구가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박건우는 브레이크를 잡았습니다. 1사에 주자 1, 2루. 감보아 선수의 투구수가 이제 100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모서리 삼진! 라인 드라이브 아웃입니다. 알렉 감보아는 100개가 넘었지만 5회 투구를 완료했습니다. 사직입니다. 전사민 선수로 교체를 했습니다.
역방향으로 밀어치려고 하는 타이밍을 가져가야 됩니다.
이공 골라내면서 전준우가 볼넷으로 1루에 3구 밀어냈고 이 타구 우중간 떨어집니다. 2루 노립니다. 2루까지 전준우 3루. 2사 이후에 전준우의 볼넷 그리고 윤동희의 2루타. 오늘 2안타 경기 유강남. 5회에도 2사 이후에 찬스를 잡은 롯데자이언츠.
참 몸쪽에 투구를 좀 하고 있는, 그러니까 효과적으로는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볼에 움직임이 있으니까.
예. 유강남의 타구도 우중간 완전히 갈라놨어요. 주자 2명 득점.
유강남이 오늘 경기에 키를 쥡니다. 점수 4대2, 롯데가 5회 만에 이 경기를 뒤집습니다.
윤동희 선수와 거의 비슷한 모습으로 밀어쳐서 지금 깨끗한 2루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유강남 선수입니다. 투볼 원스트라이크인데 생각을 되게 복잡하게 했던 한태양 선수 같아요.
오른쪽 높게 떴습니다. 박건우가 이닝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오늘 경기 2-4 이후에 잡은 찬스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스코어 4대2. 그리고 홍민기 선수가 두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17경기 2.03의 평균 자책점, 0점대 WHIP인데 왼쪽에 안타를 내주고 있습니다. 천재환 선수가 살짝 좀 행운의 안타 때렸습니다.
네.
홍민기 선수가 본인의 장점으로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네.
김형준이 밀어냈고 오른쪽에 높은 포물선을 그립니다. 우익수 정지, 담장 상단을 때립니다. 1루자 3루까지. 그리고 김형준 선수는 1루에 멈췄습니다.
노아웃에 1, 3루 한 점을 내준다는 생각을 가지고 타자와 승부를 해야 되는 홍민기 투수예요.
예, 딱 홍민기 선수에게 거의 비슷한 궤적을 참았는데 땅볼 1루 쪽 대시 해놓고 홈에서 승부! 아웃! 가장 앞선 주자를 잡습니다. 비디오 판독 요청.
판독을 요청을 했습니다.
판독센터에서 지금 면밀하게 여러 각도를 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이프입니다. 원심이 바뀌면서 이제 한 점 차 경기가 됐습니다. 여기에 득점권 주자가 살아남아 있습니다. 김주원 1번 타자. 땅볼, 깊은 땅볼 타구 글럽 맞고 굴절! 2루자 3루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동점! 스코어는 4대4. 김주원이 오늘 경기 3타수 3안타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1-1 주자 뛰었어요. 더블 스틸 성공. 최원준과 김주원, 그리고 김주원 선수는 오늘 경기 도루 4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권희동의 타구 중견수 잡았습니다. 그리고 역전을 향해 두 주자가 모두 달립니다. 3루자 득점. 이 경기를 뒤집고 있는 NC 다이노스. 권희동의 희생플라이. 점수는 5대4.
땅볼. 자, 전진 수비에 걸렸고 홈에서 또 한 번, 이번에는 세이프예요. 세이프입니다. 오늘 경기 김주원의 진가를 확인합니다. 점수는 6대4.
진짜 빠른 타구였는데 그거를 지금 홈에서 지금 김주원 선수가 살았습니다.
예.
전진 수비를 하고 있었고 타구도 빨랐거든요.
46경기 2승 2패 4홀드 있습니다. 김강현. 1루에 최정원 선수가 대주자 나갔습니다. 밀었고 이 타구 오른쪽에 안타! 최정원 달립니다. 3루까지 슬라이딩도 필요 없었습니다. 이우성 멀티히트 게임. 안타가 아닐까 했는데 실책이 주어졌습니다. 1루수 나승엽 잡아내면서 투아웃. 스윙 삼진! NC가 넉 점을 득점하면서 재역전에 성공했습니다. 6구 밀어내면서 우중간 우익수 뒤로 우익수 키를 넘기면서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립니다. 2루, 2루까지 서서 들어가고 있는 천재환. 잘 갖다 때리면서 오늘 3안타 경기 치르게 되는 김형준 8번 타자. 상대 포수 유강남의 3안타에 똑같이 3안타로 대응하고 있는 김형준 8번 타자. 떴습니다. 좌익수 레이에스 잡고 3루자 태그업 홈으로 공은 오다 중간 커트되면서 2루에서 김형준이 잡혔습니다. 아웃카운트는 2개가 올라갔고 천재환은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석점 차로 리드를 벌리고 있는 NC 다이노스. 오늘 경기는 점수차가 뒤진 상태에서 지금 마운드에 오르게 된 윤성빈 선수인데요. 투볼 노 스트라이크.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 깊은 타구인데 펜스플레이 대비 원바운드로 펜스를 향합니다. 156의 빠른 공을 받아친 오영수 선수입니다. 중요한 점은 최정원 선수의 22개의 도루가, 자, 최정원 선수가 이렇게 윤성빈 선수에게 볼넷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상당히 오래됐네요.
예, NC 유니폼 입고 6년하고 한 달. 자, 이 공이 빠졌어요. 빠지면서 주자를 한 베이스씩 앞쪽에서 좀 찍혔고요. 풀 카운트가 되었습니다. 6구 땅볼, 힘없는 땅볼 타구 3루수 잡고 맨손 캐치 이후에 1루 쪽으로 던지라고 포수 유강남 선수부터 크게 소리를 질러줬습니다. 원아웃입니다.
볼로 빠진다고 저렇게 빠져 앉으면 볼로 보이지 않거든요.
내야에 떠오른 팝플라이 2루수 한태양이 잡아내면서 투아웃.
5구 스윙, 낫아웃 상태. 슬쩍 빠지면서 1루 쪽으로 첫 두 타자에게 베이스를 내줬지만 결국 무실점 이닝을 만들고 있는 윤성빈 선수였습니다. 세 경기에 1승 있습니다. 1.50의 WHIP 기록하고 있는 심재민. 김형준이 걷어 올린 타구입니다. 왼쪽입니다. 담장 원바운드로 펜스 때립니다. 2루까지 서서 도착한 김형준, 오늘 4안타 경기입니다. 7월 타율이 아마 지금 3할을 넘었을 것으로 좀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원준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깊은 타구 2루수 따라갔는데 글러브 맞고 굴절되면서 주자 3루 1루
잔디를 맞고 튀어 올랐어요.
내야 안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불규칙 바운드로 안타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2루 쪽으로 무게중심을 기울이고 있는데 갔습니다. 그리고 타자 때렸고 떴습니다. 좌익수 잡고 섬성구, 네, 그대로 다이렉트로 갔고 이 사이에 최원준이 한 베이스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3루 주자는 움직이지 못했고 최원준이 한 베이스를 움직였습니다. 이번에도 깔아친 타구가 중견수 앞으로 빠집니다. 주자 2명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경기에 쐐기를 박으려 하는 오영수 선수입니다. 점수는 9대4, 5점 차 달아나고 있는 NC 다이노스. 6경기 8.76의 평균 자책점, 2패 1홀드.
투구할 줄 아니까 쉽게 볼넷을 내주지 않잖아요.
네, 볼넷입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시리즈 첫 안타가 이제 나옵니다. 달리는 손호영 3루까지.
안타를 못 때려도 내 선수가 이런 질 좋은 타구들을 좀 많이 내는데 오늘은 어제부터 계속 그랬어요. 그렇게 단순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떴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먼 거리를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빗나갑니다. 베이스가 꽉 찹니다. 시즌 19세이브, 1.21의 WHIP, 3.69의 평균 자책점. 스윙 삼진, 투아웃. 바깥쪽 모서리 3구 삼진 경기 끝. 류진욱이 안정감 있게 경기를 끝내고 있습니다. 점수는 9대4. 이 치열했던 4시간의 승부가 이렇게 NC 다이노스의 5점 차 승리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